하겠습니다. 준비. 자, 준비. 이게 뭐냐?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 예, 그 뜻을 살짝 넣어서 음악을 빰빰빰 빰빰빰 이렇게 했어요. 그 양지원하고 야 이거 집어넣으면 어머 대중들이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건데? 그렇다고 거기다 계속 두꺼봐 두꺼봐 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하시면 돼요. 준비 갑니다. 자, 리듬 타고 준비 한 번 더. 춤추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셋. 추추추추추추추추 추추추추추. 그런데 이거 추루추루추추 다음에 손을 위아래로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가슴을 때리거나 쓰다듬지 마시고요. 그냥 위아래로 1, 2, 3, 4 하나. 이럴 때 한 번은 왼쪽 한 번은 오른쪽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그 다음에 꼬였네 꼬였네 패배 꼬였네 시작.
꼬였네 꼬였네 패배 꼬였네.
오늘 소녀 같아요. 이거를 자꾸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laughs> 이거 누구 꼬시려고 자꾸 이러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아, 왜 저를 보고 자꾸 이렇게 그러지 마세요, 어머니들. 자, 갑니다. 꼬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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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배 꼬였네. 자, 노래 갑니다. 패배 꼬였네. 시작.
패배 꼬였네.
분명히 아니요. 여러분은 패배 꼬였네. 이거는 발라드 늘어지는 거야. 댄스는 패배 꼬였네. 시작. 패배 꼬였네. 자, 그러면 양지원이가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패배 꼬였네. 꼬였네. 여러분이 도와주실 건 그거예요. 한번 제가 가수예요. 패배 꼬였네. 꼬였네. 미리 꼬 하지 마시고요. 제가 양지원은 마이크를 이렇게 갖다 대면 하는데 어머니들 해볼게요. 패배 꼬였네. 꼬였네. 어머니들 저야 마이크를 들었으니까 한 손을 쓰지만 여러분은 왜 한 손을 드는데요? 두 손을 드세요. 꼬였네! 이렇게 1조 보세요. 패배 꼬였네. 꼬였네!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3조 패배 꼬였네. 꼬였네! 벌써 3조는 벌써 또 하려고?
벌써 올라와. 대박. 베베 꼬였네. 자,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자, 갑니다. 준비. 자, 해보겠습니다. 베베 꼬였네. 베베 꼬였네. 바보같이 베베 꼬였네. 한 번 더. 사랑한다 해놓고 좋아한다 해놓고. 네, 거기도 해놓고를 또 사랑한다 해놓고 입을 좀 열고 좀 해주세요. 사랑한다 해놓고 좋아한다 해놓고. 보세요. 어떤 어머님은 해놓고 여기도 해놓고, 어떤 어머님은 해놓고. 제가 바라는 건 뭘까요? 시작.
해놓고.
이거예요. 손 들어보세요. 아무 이상이 없는데 왜 어깨 이상을 안 울릴까? 습관이 안 들어서 그래요. 그래서 어머님들 다른 노래교실하고 송광호 틀린 게 뭐냐? 몸을 무지 쓰게 합니다. 처음엔 그게 힘들 것 같은데요. 요거 한 석 달, 6개월만 지나보세요. 오히려 몸이 근지러워서 본인 스스로가 해요. 자, 해봅니다. 여기까지. 자, 출발해봅니다. 준비. 베베 꼬였네. 베베 꼬였네. 바보같이 베베 꼬였네. 한 번 더 갑니다. 사랑한다 해놓고 좋아한다 해놓고 미련 없이 떠나버린 사람. 자, 이제 한때는 나도. 시작.
한때는 나도.
그 다음에 잘나가던 남자야. 시작.
잘나가던 남자야.
한때는 시작. 한때는 나도. 그 다음에 잘나가던 남자야. 할 수 있겠어요? 자, 해보겠습니다. 한때는 준비. 하나, 둘, 셋. 한때는 나도 들고 잘나가던 남자야. 사랑 앞에 모든 걸 걸었다. 시작.
사랑
아니야. 사랑 앞 손이 올라가. 시작. 사랑 앞에 모든 걸 걸었다. 자, 그럼 사랑아 캐세라. 반대로 이별도 캐세라. 시작. 사랑아 캐세라. 이별도 캐세라. 손을 좌우로 바꾸시는 게 좋아요. 갑니다. 헤이. 사랑아 캐세라. 이별도 캐세라. 그다음 베베 꼬인 나의 사랑아. 시작. 베베 꼬인 나의 사랑아. 해보세요. 시작. 베베 꼬인 나의 사랑아. 추추 댄스 준비해.
추추추추추추추추 추추추추추
댄스 준비해. 꼬였네 꼬였네 베베 꼬였네 베베 꼬였네 베베 꼬였네. 자, 이렇게 이제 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어머니들 이걸 맞춰줘야 돼. 그래서 제가 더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노래 베베 꼬였네 베베 꼬였네 바보같이 베베 꼬였네. 한 번 더 해. 사랑한다 해놓고 좋아한다 해놓고 미련 없이 떠나버린 사람. 다시 한때는 나도 헤이 잘 나가던 남자야. 사랑 앞에 모든 걸 걸었다. 손 들고 사랑아 개세라 이별도 개세라 베베 꼬인 나의 사랑아. 댄스 하나 둘 셋.
추추추추추추추추 추추추추추추
댄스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둘. 꼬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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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베 꼬였네 베베 꼬였네 베베 꼬였네 바보같이 베베 꼬였네. 한 번 더 둘 셋 넷. 사랑한다 해놓고 좋아한다 해놓고 미련 없이 떠나버린 사람. 준비 헤이. 한때는 나도 헤이 잘 나가던 여자야. 사랑 앞에 모든 걸 걸었다. 둘 셋. 사랑아 개세라 이별도 개세라 베베 꼬인 나의 사랑아. 한 번 더 헤이. 한때는 나도 잘 나가던 남자야. 사랑 앞에 모든 걸 걸었다. 여러분 사랑아 개세라 이별도 개세라 베베 꼬인 나의 사랑아. 한 번 더 베베 꼬인 나의 사랑아. 박수! 베베 꼬였네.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